어린이집에서 아동학대 장면이 또다시 CCTV에 잡혔습니다. 공립 어린이집이어서 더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CCTV 설치를 의무화하는 영유아 보육법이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면서 학부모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이 NC다이노스 프로야구장 입지 변경 문제 해결은 갈등의 종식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경남 신설학교 일부가 공사 지연 등으로 학생들이 불편을 겪자 도교육청이 신설학교 공사 지연을 뿌리 뽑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어린이집 CCTV 설치 의무화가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면서 학부모들의 불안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 교사들의 학대 장면이 또다시 CCTV에 고스란히 잡혔습니다. 우리 지역인 고성 지역에 학부모들이 믿었던 공립 어린이집이어서 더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잇따른 아동학대 사건, 학대 행위인지 몰랐다고 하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행동을 했는지 전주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 보육교사가 율동을 따라하지 않는 유아의 몸을 잡고 마구 흔듭니다. 또 어린아이의 볼을 꼬집고 번쩍 들어 구석으로 옮겨 손으로 마구 찌릅니다. 또 다른 교사는 카드 모서리를 이용해 아이의 손등을 때립니다. 그러자 아이는 울음을 터뜨립니다. 지난해 11월 고성의 한 공립 어린이집에서 발생한 아동학대 사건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12월간 이 어린이집에서는 72건의 아동학대가 발생해 모두 26명의 아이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수사 대상인 어린이집에서 확보한 CCTV 동영상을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분석 의뢰한 결과 상당수의 신체 접촉 행위가 아동의 정서학대 및 신체 학대에 해당한다는 회신 결과에 따라 관련 보육교사들을 입건하게 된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어린이집은 생지옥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에 경찰은 어린이집 원장 39살 장모 씨 등 8명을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학대 행태도 다양했습니다. 분무기로 물을 쏴 겁을 주더니 양 귓볼을 잡은 채 질질 끌고 가기도 하고 바닥에 떨어진 귤을 다시 주워서 먹이기도 합니다. 이 같은 상황에 공립 어린이집이라고 맡겼던 학부모들은 분통을 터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해당 보육교사들은 아동학대인지 몰랐다는 입장이지만 고성군은 해당 어린이집 원장과 교사와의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어느 정도의 고성군 자체 책임도 피할 수 없습니다. 공립 어린이집인 만큼 고성군에서 교사에 대한 교육과 어린이집 실태 점검 등을 실시해야 하지만 소홀히 한 점도 사건 발생의 한 이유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아동학대 예방을 위한 어린이집 CCTV 의무화 법안이 결국 부결돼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이번 사건을 통해 학부모들의 반발은 더욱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이처럼 고성 어린이집의 아동학대 사건 등 전국이 아동학대로 떠들썩한데 어린이집 CCTV를 의무화하는 영유아 보육법이 국회를 통과하지 못해 학부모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반대 입장의 의원들은 CCTV 설치를 의무화하면 근로자의 과도한 사생활 등 기본권이 침해되기 때문이라는 입장을 밝혀 영유아 보육법 개정안은 안심보육법안으로 여야가 합의했지만 본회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영유아 보육법은 아동학대 근절을 위해 어린이집 CCTV 설치를 의무화하고 아동학대 발생 어린이집은 폐쇄 등 처벌을 강화해 안전한 보육 환경을 만들고자 추진됐습니다. 한편 보육시설 CCTV 설치에 대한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 10명 중 7명은 CCTV 설치 의무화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는 11일 실시되는 제1회 전국동시조합장 선거가 도내에서는 모두 237곳의 투표소에서 치러집니다. 경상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관할 선관위에서 투표소 237곳을 확정하고 투표 안내문과 후보자 선거 공보를 선거인 29만 1,584명에게 발송했습니다. 도선관위는 이번에 처음 치러지는 선거인 만큼 선거인이 투표소에 가기 전 반드시 투표 안내문을 통해 투표소의 위치를 확인하고 선거 공보 등도 꼼꼼히 살핀 후 투표에 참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선거일이 다가옴에 따라 불법 선거 행위의 발생 우려가 있다고 보고 단속 인력을 총동원해 불법 선거운동 근절에 나섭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이 NC다이노스 프로야구장 입지 변경 문제 해결은 갈등의 종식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안 시장은 입지 선정 과정에서 발생한 모든 갈등을 해소하고 창원시와 시의회가 서로 협조해 새 야구장이 명실상부한 스포츠 관광 명소가 되도록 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현재 새 야구장 건립 비용은 국비 290억 원, 도비 200억 원, 시비 650억 원, NC다이노스 부담금 100억 원 등 1,240억 원이며 시비 650억 원을 제외한 590억 원은 외부에서 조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안 시장은 야구장 공사비 조달 문제에 대해 경상남도 등과 함께 협의해 건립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창원시 광역시 승격을 지원하는 범시민 기구 설립을 위한 준비위원회가 6일 시청 제3회의실에서 첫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창립준비위원회는 회의를 통해 범시민 추진협의회의 운영 규정을 정하고 회장과 고문 선임 등 임원진 구성을 완료했습니다. 이날 김철곤 전 창원시 의회 의장이 협의회를 이끌어갈 회장으로 선출됐으며 2015년도 예산 및 출범식 행사 계획 등 주요 안건을 처리하고 오는 18일 창립총회 및 출범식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범시민 추진협의회는 100만 시민 서명운동 등의 범시민 운동과 더불어 정부와 경상남도를 상대로 광역시 승격의 당위성을 알리는 역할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경남의 신설학교 일부가 공사 지연 등으로 학생들의 큰 불편을 겪자 박종훈 교육감이 기자회견을 갖고 앞으로 신설하는 모든 학교들은 개교 한 달 전에 공사를 마무리하는 재발 방지 대책을 내놨습니다. 도교육청은 설립 과정의 최초 단계인 학생 수용 계획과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위원회 심사도 7월에서 4월로 앞당기고 입찰 방식 변경과 입찰 기간도 최대한 단축하는 등 공사 지연 원인을 사전에 없애기로 했습니다. 올해 경남 유초중고등학교 13곳이 신설되거나 이전에 문을 열었지만 일부에서는 공사가 지연돼 학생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창원과 마산을 잇는 국도 5호선 내서에서 7원 간 우회도로가 5일 조기 개통됐습니다. 새누리당 안홍준 의원은 내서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의와 물류 수송 활성화를 위해 지난 2010년부터 공사를 시행해 내서 7원 간 전체 구간 6.2km 중 내서 호계리에서 함안 7원 경계 1.5km를 우선적으로 부분 개통했습니다. 안 의원의 공약사항으로 추진된 이 사업은 사업 추진 과정에서 각종 민원과 예산 확보 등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올해 102억여 원의 예산 확보 등 총 사업비로 국비 약 1,137억 원을 확보해 조기 개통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안 의원은 올해 말 전 구간 공사가 완료되면 내서 지역의 교통의 요충지로 발돋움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창원시는 다가오는 군항제를 맞아 창원 지역의 제과협회와 함께 먹거리 관광 상품을 개발키로 하고 창원시 대표 먹거리 관광 상품 공동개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은 통영 꿀빵과 경주 황남빵과 같이 창원을 대표하는 먹거리 관광 상품을 개발하자는 취지로 시는 이달 말까지 먹거리 관광 상품 개발 및 상표 출원을 완료하고 진해 군항제 시기에 맞춰 지역 제과점 및 주요 관광지에서 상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시는 창원시를 대표하는 경쟁력 있는 먹거리 관광 상품 개발을 위해 판로 개척과 마케팅에 행정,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창원시는 6일 2015년 1인 창조기업 비즈니스센터 신규 입주 40여 개 기업에 대한 입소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입소식에는 하경재 경남대학교 산학협력단장과 BI센터장, 입주 기업인 등 50여 명이 참석해 예비 창업자들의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창원시 박부근 취업지원과장은 1인 창조기업의 성공이 곧 일자리 창출과 실업 해소 등 지역 경제 활성화로 이어지는 만큼 입주자들이 더 나은 성과를 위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창원시 1인 창조기업 비즈니스센터는 2011년 지자체 중 전국 최초로 설립돼 창업 공간과 창업 아이템 개발비, 마케팅 등 창업과 관련된 제반 사항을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밝은 달의 기운을 빌어 액운을 쫓고 한 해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는 정월대보름. 5일 도내 곳곳에서는 정월대보름 행사로 흥겨운 한때를 보냈는데요. 그 훈훈한 축제 현장을 전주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정월대보름을 하루 앞둔 지난 4일 고성군 고성읍 고성천. 많은 사람들이 모여 달집 준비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예로부터 새해 첫 보름달이 뜨는 정월대보름에는 부럼깨기와 기발기술, 그리고 지신밟기와 쥐불놀이, 달집을 태우는 풍속 등 다양한 민속 행사가 펼쳐오고 있습니다.
그 고성청실에서 주관하는 그 정월 대보름 달집 축제입니다. 예, 달집 태우고 달을 보면서 기원하면서 소원을 비는 그런 축제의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의 가정에 축복이 내리고 건강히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보름 달집에 여러분들의 소원을 담고 또 소지에다가 여러분들의 액운을 채워서 잡기를 쫓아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성에 큰 발전이 있는 둥근 달처럼 그렇게 큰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군민들은 저마다 소원이 적힌 등을 달집에 달며 한 해의 소망을 기원해봅니다.
안 그래도 좋다는 우리 그 고성 경제가 이 달집과 함께 달빛 그 불길처럼 훨훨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집안이 한가태평하고 우리 아들, 딸, 며느리 사이들 다 손손 일하 주십시오. 손손.
해가 지기 전 한 해의 소망을 기원하는 기원제를 지내고 신호에 맞춰 달집에 불을 붙입니다. 훨훨 타오르는 불길에 불운도 모두 사라지길 기원해봅니다. 이곳을 찾은 고성군민들은 떠오르는 달을 보며 한 해의 소원과 나쁜 액이 타오르는 달집과 다 나가길 빌며 1년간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합니다. 고성군뿐만 아니라 관내 곳곳에서는 다양한 달맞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석전동 사무천에서도 달맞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동민 노래자랑을 시작으로 동민들은 흥을 돋우고 달집에 불을 지피자 저마다 소망과 나쁜 액운이 훨훨 날려보냅니다. 특히 올해는 9년 만에 미니문이 뜨는 날이었지만 흐린 날씨로 인해 달은 볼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달집 행사에 참여한 이들은 어느 때보다 행복한 날을 보냈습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정월대보름 통영에서는 바다 위에서 달집 태우기 행사가 마련돼 이색적인 풍경이 연출됐습니다. 계속해서 통영 지역의 정월대보름 행사 현장을 최재헌 기자가 전합니다.
정월대보름 통영시 곳곳에서는 다양한 민속 행사가 펼쳐졌는데요. 보름달의 기운을 빌어 액운을 쫓고 한 해의 무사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중림신도시 바다 위에 달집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달집은 땅 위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중림신도시 달집은 이색적으로 바다 위에 불이 붙었습니다. 신기한 광경을 보기 위해 시민들은 밖으로 나와 달이 뜨는 동쪽을 바라보며 올해 불운도 모두 사라지길 기원합니다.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싸우지 말고 빨리 사귀면 좋겠어요. 공부도 잘하고.
신명나는 풍물패의 흥겨운 가락은 한 해의 풍요를 기원합니다.
네, 우리 도산면은 원래 8번째로 보름날 이렇게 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옛날부터 첫 번째 들어오는 보름을 대보름이라 칭하고 우리 도산민들의 안정과 그 화목을 위해서 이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보름달처럼 풍성한 행사가 통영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하나뉴스 최재현입니다.
경남도 의회가 경상남도 서민자녀 교육지원 조례안을 입법 예고함에 따라 교원단체들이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전교조 경남지부는 이 조례안은 무상급식 지원을 완전히 포기하겠다는 것과 같다며 입법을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창원시가 올해 일자리 2만 5천 개 창출을 목표로 직접 일자리 만들기 등 일자리 창출 대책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관광 산업 육성에 맞춰 마산 원도심 등 관광 분야 일자리 창출에 힘쓸 계획입니다. 경남교육청이 통학버스 안전관리 매뉴얼을 제작합니다. 이 매뉴얼은 통학 차량 안전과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어린이 교통사고 현황을 비롯해 사고 발생 시 조치법, 안전 요령 등을 담고 있습니다. 최근 잇따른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 등으로 직장 어린이집을 선호하는 근로자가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남 지역의 직장 어린이집 설치율은 전국 꼴찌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달 24일부터 창원에서 열리는 제54회 도민체전을 앞두고 창원시가 준비위원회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올해 도민체전은 펼쳐라 경남의 꿈, 빛나는 땅 창원에서라는 구호로 개최됩니다. 창원의 국립 3.15 민주묘지에 있는 3.15 기념관이 낡고 단조로운 전시물 교체 등 보수를 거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통영시는 달아공원을 찾는 관광객과 시민의 주차 불편 해소를 위해 공원 옆에 94면의 3층 주차장 준공식을 10일 개최합니다. 미륵산 희망봉 끝자락에 위치한 달아공원은 일몰과 월출이 아름다워 널리 알려진 곳이지만 그동안 주차장 부족으로 지정체가 심한 대표적인 상습 정체 구간이었습니다. 고성소방서는 고성군 고성읍 밤내천 정월대보름 달집 태우기 행사장에서 화재 예방 대책으로 자율적인 안전관리의 추진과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생명의 문 비상구 등 안전점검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관세청 마산세관은 제49회 납세자의 날을 맞아 주식회사 한국야나세 우영준 회장을 일일 명예세관장으로 위촉하고 관세 행정을 체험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도내대학과 경남도 기업이 지역의 우수 인재 역외 유출 방지 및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추진하는 경남형 기업 맞춤형 교육 트랙의 하나인 카이트랙에 창원대학교 전자공학과 4명의 학생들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옥포종합사회복지관은 거제시 희망복지재단으로 변경된 이후 첫 학기인 제14기 옥포노인대학 및 취미교실 입학식을 가졌습니다. 옥포노인대학은 지난 2002년부터 지금까지 14년간 지역 노인들을 대상으로 문화 및 여가생활 증진과 건강 증진을 목적으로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통영소방서는 욕지면 전담 의용소방대 사무실 리모델링이 완료됨에 따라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소방대는 소방력이 미치지 못하는 욕지도 지역의 대체 소방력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화재, 구조, 구급 활동뿐 아니라 독거노인 방문, 환경 정화 활동 등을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창원을 비롯한 경남 지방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습니다. 먼저 지역별 날씨입니다. 경남 지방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3도에서 영상 3도, 낮 최고기온은 12도에서 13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전해상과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당분간 밤사이에는 복사 냉각으로 아침 기온은 낮고 낮 동안에는 일사에 의해 기온이 오르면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일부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점차 대기가 건조해지겠습니다. 각종 화재 예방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말에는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지다가 9일 오전에 한 차례 비가 오겠습니다. 이상 경남 지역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